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말씀 안에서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얻고 또 그 은혜 아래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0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예후에 의해서 요람왕이 죽었고요. 또 아하시야 왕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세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아합 가문을 향한 심판이 모두 다 끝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이 아합의 아들 70명 남겨두어야 될까요? 아니면 죽여야 될까요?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여야 된다. 아니면 이들을 살려야 한다. 분명히요, 어떤 분들 중에는 아니, 이 어린 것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들을 잘 교육시키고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무언가를 결정할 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뭐가 맞는지 그걸 따지기보다도요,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것은요, 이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것을 따라야 하는 거죠. 성도님들, 그러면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아합의 가문을요, 완전히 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뜻을 누가 알아요? 바로 예후가 알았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너무나도 분명한 이 뜻을 예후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이스라엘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이 아합의 자녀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요, 이렇게 전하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요, 아합의 아들들 이 70명을 죽여라 라는 것입니다.
네, 이 명령에 이들은요, 오늘 7절에 보니까요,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잘라서 광주리에 담아서는 예후에게로 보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뿐 아니라 아합 가문과 친했던 자들, 귀족들, 그리고 신뢰받는 자들, 제사장들 모조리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아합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진멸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는 일을 오늘 예후가 마무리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을 이루셨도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열왕기서 혹은 다른 성경 구절을 통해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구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악한 왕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생각해 볼 것도 없지만요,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선하다고 평가받았던 왕들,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평가가 내려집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다. 정직히 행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뭔가 남겨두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담배꽁초의 불씨가 작다고 해서 남겨두었을 때 뭐가 됩니까? 네, 큰 산불이 되는 것처럼요. 성도님, 이렇게 남겨두는 것은요, 굉장히 전체를 어지럽힐 수 있다는 것을 성도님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작은 불씨 때문에요, 사실 이스라엘에요, 죄악이 끊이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 그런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요, 이런저런 노력들 성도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거짓말하지 않기 위한 노력들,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으려는 어떤 노력들, 이런저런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하지 않으려는 노력들은 우리 분명히 누구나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그 죄가 끊어지기 위해서 나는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얼마나 주님 앞에 몸부림을 쳤었는가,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말씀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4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히브리서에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가 말씀을 듣고 죄와 싸우긴 싸워. 어느 정도의 노력은 하지. 그런데 너희는 이 죄와 피 흘릴 정도로 대항하지는 않아.
성도님들, 우리는 어떤 이런 노력만으로도 우리의 선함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경고는요, 너희는 그것만으로 자랑할 것이 아니야. 죄와 싸우되 피 흘릴 정도로 대항하는 것을 내가 원해. 너희의 삶에서 이런 죄악들, 내가 싫어하는 너희의 죄악들이 완전히 끊어지는 것을 원해. 이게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우리 삶에 있는 죄악들을 그저 보여주기식으로 노력하는 정도가 아니라요, 정말로 처절하게 몸부림치면서 싸우려는 그 발버둥침과 끊어내려는 그 결단을요, 주님이 우리 안에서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아합의 남은 자들, 지금 그들을 남겨두면요, 이들이 지금은 어리고 힘이 없을지라도요, 남겨진 이들이요, 반드시 아합의 가문을 일으켜서요, 온 이스라엘에게 해악을 끼칠 것이 너무나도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님들, 우리 안에 있는 거짓과 탐욕들, 모든 악한 것들이요, 끊어지기를 위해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죄와 싸우는 거요, 우리의 노력만으로, 우리의 애씀만으로 결코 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거룩하신 성령님을요, 받아들여야 돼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실 때 죄를 짓는 나로 인해서 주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는지 그게 먼저 깨달아져야 되고요. 그 마음이 깨달아지면요, 주님의 마음을 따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걸 찾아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점점 죄와 멀어지고 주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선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갈아엎을 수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령님께 기도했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떠올려 주시는 단 한 가지라도, 그게 무엇이 됐든 주님 이거 기뻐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제가 이거 끊어내길 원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